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향기, 주님께서 베푸시는 기적이 든든한 교회와 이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여 듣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시편 119편 67절에서 72절을 통해서 고난은 유익입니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세상에 살면서 고난이 없이 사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크든 작든 간에 그것을 잘 극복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붙잡아 주셨고 또 붙잡아 주셨으므로 극복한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이 땅에 살면서 아름다워지는 거 싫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아름다운 입술을 갖고 싶습니까? 그러면 친절한 말을 하십시오. 사랑스러운 눈을 갖고 싶습니까? 사람들의 좋은 장점들만 보십시오. 여러분, 날씬한 몸매를 갖고 싶습니까? 여러분, 음식을 배고픈 사람에게 좀 실컷 나눠주세요. 아름다운 머릿결을 갖고 싶습니까? 어린아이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쓰다듬어 주면서 축복을 해 주십시오. 격려해 주십시오. 아름다운 손을 갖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손을 내밀어 좋은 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선을 베푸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은 누구나 평탄대로만 걷는 것은 아닙니다. 살다 보면 환난도 고난도 핍박도 누명도 쓰고 억울한 일도 당하고 힘든 일을 겪게 됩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어린아이가 똥오줌 속에서 성장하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도 고난 속에서 주님께로 가까이 가게 되고 주님께 무릎을 꿇게 되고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망할 짓 교만하지 않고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과 환난과 핍박과 이런 일들이 올 때 하나님께 부탁하라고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자, 베드로전서 4장 19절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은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즉 하나님께 의탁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시편 119편 71절 말씀을 봐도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뭐라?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 더 크게 쓰임받은 자들이 성경을 찾아보면 너무나 많이 나와요. 감동질 정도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요셉이라는 사람은 엄청난 고난 속에서 총리가 되었죠. 창세기 41장 41절. 다니엘은 엄청난 고난 속에 핍박 속에서도 수석 총리가 되었죠. 다니엘서 6장 3절. 야곱은요, 엄청난 고난 속에서 세상에 믿었던 외삼촌 라반이 밤 사기를 치고요, 이런 험악한 일을 겪으면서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아내고 축복의 조상이 됩니다. 창세기 32장 28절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엄청난 환난과 핍박과 고난 속에서 사도로서 하나님께 엄청난 은총을, 은혜를 입었다고 고린도전서 15장 9절로 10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내가 나 된 것은 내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는 시간입니다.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 성경 보세요. 잘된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아멘하고 받는 자에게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심령골수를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느니라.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고난은 유익입니다. 말씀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제일 먼저 고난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동참해야 할 곳이 있죠. 뭐에 동참해야 됩니까? 성도라고 하면 주님의 죽으심에 동참하십시오. 십자가에 동참하라. 로마서 6장 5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주님의 또한 부활에도 동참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3절입니다. 죽음의 고난, 십자가의 고난, 이 고난 이후에는 부활의 영광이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찬란한 영광에도 동참을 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에 보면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역에, 주님의 일에 동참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하기 전에 앞에가 뭐라고 되어 있어요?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나도 너희와 항상 함께 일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유업에도 동참하셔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3장 29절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나는 내 거예요. 나요, 나. 뭐 왜 관여합니까? 왜 교회가 참관합니까? 하나님 왜 참관합니까? 이런 사람 빼놓고요, 주님의 것이라고 인정하면, 내 모든 것이 주님 거라고 인정한다면 주님이 책임져 준다는 거죠. 그리고 주님의 약속에 동참하라고 했어요. 에베소 3장 6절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은 분명히 은혜요 축복입니다. 사도들은 주님의 이름 때문에 능력받은 일에 합당한 자로 여겼다고 했어요. 그게 사도행전 5장 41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어떤 뜻입니까? 고난에 동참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38절 보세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즉 고난을 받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합당한 자가 아니니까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라는 거예요. 주님의 고난에 참여한 자만이 영광에 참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로마서 8장 17절 보십시다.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남은 고난을 육체에 채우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골로새서 1장 24절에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산 것이라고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말씀하면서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니 죽는 것도 유익이라. 이렇게 빌립보서 1장 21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를 위해서 죽는 것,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나니 사나 죽으나 우리는 누구 것입니까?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고난에 참여한 자는 주님의 위로에도 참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고린도후서 1장 7절 보면 너무 은혜로운 말씀이죠. 너희를 위하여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세상 사람들이 뭐 천명 만명이 와서 위로한다고 위로가 됩니까? 사탕 말림이죠. 주님의 위로는 진짜 위로예요. 여러분, 힘들 때 사람 앞에 위로받으려 하지 말고요, 주님 앞에 위로 받으세요. 주님 앞에. 그건 영원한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고난 받으셨던 주님은 고난 받은 자를 도우신다고 히브리서 2장 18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고난의 흔적은 그리스도인의 흔적으로 여기면서 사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6장 17절입니다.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이렇게 바울이 고백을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면 반드시 환난 핍박을 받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보세요. 주일 열심히 하는 사람들, 평탄대로 걷는 사람 있어요? 교회에서 왕따도 당하고 욕도 먹고, 그래서 너무 고독하고 외롭고 자기도 안 껴주고. 그런데 신기한 것은요, 그런 왕따 당한 사람, 믿음이 진짜 있는 분들은요 교회 안 떠나거든요. 더 열심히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만가만 그를 위로하냐고 불러서 물어봤더니, 내가 사람 보고 주의 일합니까? 하나님 앞에 한 것이지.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지요. 뭐 안 나눠주면 어때요? 아, 목사님 칭찬 안 해주면 어떻고, 장로님들 칭찬 안 해주면 어떻고, 사람들이 끼리끼리 놀고 나를 왕따 시키면 어때요? 내가 핍박 고난 받아서 내일 하면은 주님이 다 위로해 주신다는데요. 정답입니다. 고린 디모데후서 3장 11절입니다. 두 번째 은혜 받을 말씀은 고난을 받을 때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이 있다는 거죠. 고난의 기간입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4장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가 잠시라는 말이 나와요. 잠시 받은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려 함이니라.
잠시 환난에 경한 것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는 비교가 안 된다고 하는 고린도후서 4장 17절의 말씀입니다. 보이는 세상과 환난은 잠시지만 보이지 않는 영광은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을 주는 것도 너희의 출입을 지금부터 언제까지? 영원까지 주신다고 했어요. 세상의 향락은 안개와 같고 미래의 세계는 영원 무궁한 거라고 베드로 후서 1장 11절에 말씀합니다. 자, 두 번째로 고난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같은 시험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기 위하여 때로는 우리가 고난을 받게 되어 있다는 거죠. 히브리서 12장 10절입니다. 그래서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대답 안 하는 분은 자빠졌네요. 지켰네. 지키는 거예요. 믿음의 시련은 금보다 더 귀해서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되느니라. 베드로전서 1장 7절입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알미로다. 로마서 5장 3절로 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을 받으면 어디에서 상이 큽니까? 하늘에서 상이 크다고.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렇게 박해를 받았고 이렇게 박해 속에서 상을 엄청나게 받았다고 하는 말씀을 마태복음 5장 12절에 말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세 번째, 고난당하는 특권이 있어요. 특권. 고난은 상급을 약속받는 축복의 과정이기에 기쁘게 받아야 한다. 디모데후서 2장 12절의 말씀. 성도가 당하는 환난과 고난은 반드시 주님께서 다 갚아주시고 눈물을 씻어주신다고 계시록 21장 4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어떤 자가 되게 하신다? 합당한 자가 되게 하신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5절의 말씀입니다. 성도가 고난을 당할 때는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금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등등등등 온갖 가지가지의 상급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2절 말씀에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고난받은 후에 상 받는 자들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 그걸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구체적으로 조금 설명한다면 사도 바울을 보세요. 그렇게 많이 배웠고 그렇게 많이 가졌어도 엄청난 핍박을, 환난을 당해요. 고난을 당해요. 불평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 고난 후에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사도로서 엄청난 일을 했고 큰 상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어떤 고난을 받았나? 옥에 갇혔다고 나와요. 사도행전 16장 23절. 또 매도 수없이 맞았대요. 고린도후서 11장 24절. 죽을 뻔했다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게 참 고린도후서 11장 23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일로 고난받은 적 있나요? 여러분, 교회에서 충성하다가 죽을 뻔한 적 있나요? 매를 수천 대 맞아본 적 있나요? 저는 지금까지 목회하면서요, 사랑을 베풀었을지언정 한 번도 호차리를 여기다 놓은 적도 없고 가지고 다닌 적도 없고 내 방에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고, 그저 나와준 것만 해도 감사하고 이렇게 목회를 했어요, 지금까지. 앞으로도 그럴 거고. 근데 사도 바울은요, 엄청 매를 맞았대요. 감옥에도 갇히고요, 죽을 뻔했대요. 한번 생각해봐요. 그런데 주님이 붙잡아줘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큰 능력으로 큰 일을 하게 하시잖아요. 요셉이라는 사람도 고난 후에 총리가 되는 축복을 받잖아요. 창세기 41장 41절. 보디발의 지부의 종으로 팔려가요. 누명도 써요. 감옥살이에서 고통을 다 받아요. 이걸 다 견뎠어. 창세기 39장 20절에 보니까. 그랬더니 사람 얼마나 하나님이 축복을 줘. 축복의 조상이 되잖아요. 다니엘도 포로로 잡혀가는 고난을 겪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하나님을 꼭 붙잡고 살았더니, 예, 방백 120명, 지방장관 120명이에요. 이를 다스리는 수석 총리가 되어버려요. 다니엘서 6장 3절. 야곱도 하란 땅으로 도망가는 그런 고난을 당했어요. 외삼촌 라반한테 얼마나 사기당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 고난 속에서 결국 외삼촌 라반보다 거부가 되어버려요. 이스라엘이라는 축복을 얻어버려요. 하나님의 축복을 평생 누려요. 슬픔이 없고 행복하게 살다가 죽어. 창세기 46장에 보면 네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통해서 네 눈이 감기리라 하셨더라. 너 죽는 날까지, 눈 감는 날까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의 고난 후에 양손 양발에 못 박히고 옆구리에 창 찔리고 이런 고난 후에 부활의 영광이 있지 않았습니까? 로마서 1장 4절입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이 택하셔서 상급 주시는 자의 모습이 있더라고요. 어떤 자들을? 선행을 행하는 자, 룻기서 2장 12절. 의를 행하는 자, 잠언서 11장 29절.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요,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또 주변에 보면요, 어떤 사람이 교만하다가 망하는 줄 알아요? 그 얼마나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최고 안 좋게 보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의. 자기 의를 내세우는 사람. 교회 안에서도 목회하면서 보면요, 지가 잘났어요. 이거 교만 덩어리죠. 자기 의. 남은 다 안 좋은 거예요. 다 개떡이요. 목사가 됐건 장로가 됐건 성도가 됐건 자기만 최고요. 이런 사람은 아주 위험, 위험. 아주 그냥 살얼음판을 사는 거예요. 조심조심하세요. 그리고 말씀과 계명을 두려워하며 지키려고 하는 자들, 잠언서 13장 13절, 이런 자가 상을 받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핍박을 받는 자, 마태복음 5장 11절로 12절, 이런 자의 너희에게 복이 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또 주의 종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 마태복음 10장 41절에 보면 선지자 이름으로, 즉 주의 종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라요. 그리고 담대한 자 상을 받아요. 신명기 31장 6절입니다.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 않겠다고 보장해 줍니다. 그리고 환난 가운데서도 힘들 때도 낙심하지 않고 죽도록 충성하는 자, 계시록 2장 10절, 생명의 관을 얻게 되리라. 또 선한 싸움에 승리한 자들, 계시록 3장 5절, 그래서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영적 전쟁에서 이겨야 돼요. 세상이 좋다고 세상 사람을 유혹한다고 예배 빠지고 예배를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 것 도둑질하고 하나님 예배를 빼먹고, 여러분 정말 조심 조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고난당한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해 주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 첫째, 고난을 통해서 영적으로 성도들에게 유익을 준다. 큰 유익을 준다. 그 유익이 뭡니까? 뭐 황금 덩어리가 하늘에서 쏟아지는 게 아니에요. 겸손하게 만들어주는 유익이에요. 왜 겸손한 자를 주님이 쓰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했잖아요. 신명기 8장 16절, 자신의 죄를 깊이 깨닫게 해줘요.
욥기서 36장 8절로 9절. 자신을 성화시켜준대. 시편 66편 10절, 베드로전서 1장 7절 다 나와요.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된대요. 하나님을 찾아서 손해본 사람 있어요? 시편 78편 31절로 34절이에요. 또 말씀을 깊이 배우게 돼요. 시편 119편 71절에. 그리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게 된다. 이게 유익이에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잘 나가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나 거의 못 봤습니다. 그러다가 아이쿠 하고 코 다치고 땅을 치고 통곡하는 거지. 힘들 때, 병들었을 때, 자녀가 속썩인다든가 문제가 있고 그럴 때 보면 교회 앞 막 엎드려서 쫙 기도들 한다고. 나도 힘들 때 보면 쫙 하고 눈물로 막 기도하더라고. 나도 그래, 솔직히 말해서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게 하는 축복이 오더라고요. 하나님과 가까워져서 손해볼 게 없잖아요. 이런 축복 누리시길 바라요. 이사야 19장 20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절대로 떠나지 않게 만들어준대. 에스겔 14장 11절. 세상에서 정죄받지 않게 해요. 고린도전서 11장 32절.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그 능력을 기도하면서 체험하게 되더라. 고린도후서 4장 8절로 11절. 그리고 순종을 배워서 나를 온전케 해주더라. 히브리서 5장 8절로 9절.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을 어떻게 해요? 확신하게 만들어줘요. 확신. 히브리서 12장 6절로 8절입니다. 그리고 연단을 통해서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 히브리서 12장 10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또 은혜의 하나님을 깊이 알게 해서 은혜를 더 받게 만들어준다. 베드로전서 5장 9절로 10절. 여러분 보세요. 은혜를 아는 사람이 더 큰 은혜가 와요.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면류관을 주신다. 야고보서 1장 12절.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이 있습니다. 그걸 소개해 주려고 그래요. 어떤 약속이 있을까? 나는 너희에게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 시편 9편 9절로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구원해 주신다. 시편 18편 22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로다. 사드락과 메색과 아벳느고 불 속에서도 구원해 주시고요. 다니엘서 3장 26절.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서도 구원해 주시고 다니엘서 6장 23절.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서도 구원해 주시오. 사도행전 16장 25절 26절.
그리고 기도하기만 하면 응답 주신다. 시편 22편 24절에 보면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그리고 항상 함께 해주신대. 시편 23편 3절로 4절. 예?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리고 항상 감찰해 주셔서 보호해 주신다. 시편 31편 7절 보니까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다 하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다 알고 계신다고요. 그리고 영원히 영원히 요동치 않게 해주신다. 여러분 시편 55편 22절을 보시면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다 외우고 있는 말씀이죠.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러분, 엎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요, 누구든지 요동하는 일이 없게 해주신대요. 누구든지 건들지 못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약함을 우리 하나님은 기억해 주신다. 시편 103편 14절입니다. 그리고 항상 긍휼히 여겨주신대요. 이사야 49장 13절이요. 긍휼히 여겨주신다. 그리고 그것뿐입니까? 상급을 주신대. 상급을. 마태복음 5장 10절로 12절에 보니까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욕먹을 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요. 복이 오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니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느니라. 그리고 족한 은혜를 주신대요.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보니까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제부터는 고난 속에서 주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주님 뜻대로 살겠다고 굳게 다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불시험 뒤에는요 순금이 나오게 되고요, 큰 비가 온 후에는 땅이 단단하게 다져지는 것입니다.
고난은요, 성도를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고요, 성령 충만, 능력 충만, 은사 충만 있는 성도가 되게 해주시고요. 고난은 성도를 기도의 사람이 되게 만들고요, 능력 있는 성도가 되게 하시고 엄청난 기적을 이루는 성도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야고보서 5장 13절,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그러므로 어떤 고난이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원망하거나 불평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가까이 가까이 가서 하나님의 은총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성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간절하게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고난은 유익임을 알았습니다. 환난과 핍박 속에도 신앙을 지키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만세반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